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을 이렇게 명절 일주일 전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자, 행복한 연휴 보내시기 바라고요. 오늘 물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전 서구 월평동에 위치한 3층짜리 신축 상가주택 물건이고요. 제가 해당 물건을 소개해드린 이유는요, 역세권 물건이고 신축 물건이고 공부상 깨끗한데 진입구간까지 좋습니다. 자, 소재지는 대전 서구 월평동에 위치해 있으며 감정가 8억 4천에 경매가 5억 8천부터 진행합니다. 자, 보존등기일이 21년도 2월이기 때문에 건물 나이로 2살이 조금 넘은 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구성은 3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1층 상가 하나에 3가구, 2층 4가구, 3층 4가구로 도합 11가구 플러스 상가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는 3층짜리 신축 상가주택, 이렇게 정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건축물 대장상 위반 딱지가 없고요. 1층은 상가 하나에 3가구, 2층 4가구, 3층 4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물건은 다가구가 아니라 다중주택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다가구는 주차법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얘는 주차장을 많이 빼야 가구수를 많이 뺄 수 있는 구조예요. 쉽게 얘기하면 땅 면적이 아주 넓어야만 얘는 어느 정도 사용수익이 받쳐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중주택은요, 주차 대수를 많이 빼야 세대까지만 빼면 돼요. 그리고 가구수의 제한이 딱히 없습니다. 최소 면적 기준만 지켜주면 돼요. 자, 그래서 다중주택은 다가구에 비해서 사용수익이 월등하다. 다만 단점이 있다면 뭘까요? 단점은 내부 취사가 안 됩니다. 다가구는 내부 취사가 가능하죠. 그렇지만 현황상으로 말씀드리면 내부 취사가 만약에 없게 되면 실질적으로 임대를 놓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기본적인 취사시설이 99%는 다중주택 내에 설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뭐 중한 위반사항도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게 원상복구가 굉장히 용이한 사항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다중주택을 낙찰을 받았는데 내부 취사시설이 설치되어 있다고 이거를 철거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관례적이고 일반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차 대수는 2대 빠져 있고 승강기 없으며 지금 변동사항 특이사항 없습니다. 자, 해당 물건은 공부와 현황이 일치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깨끗한 건축물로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등기 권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소 기준 권리 유천 신협이고요. 밑으로 다 소멸되는 권리들이기 때문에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사항은 없는 물건입니다. 자, 임차 권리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기준 말소 기준 권리의 설정일자가 21년도 2월이고 정확하게 2월 3일입니다. 임차 세대 중에 전입이 가장 빠르신 분이 21년도 2월 8일이에요. 즉 임차 세대 중 대항력 여건을 갖추고 있는 세대는 없는 물건입니다. 정리하자면 임차 권리 깨끗하고요. 등기 권리 깨끗하고요. 건축물 대장 깨끗하고요. 현황 내역이 깨끗한 11가구 플러스 상가 하나로 구성이 된 3층짜리 신축 상가주택, 다중주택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근 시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경매 대상 물건은 대전 1호선 갑천역 도보 2분권 160m에 위치한 초역세권 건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근에 나와 있는 시장 가격은 제가 전체적으로 살펴보니까요, 저희 건물처럼 신축은 없습니다. 뭐 건축 2년 내 이런 건물들은 가격대가 굉장히 높고요. 지금 10년 이내 건물들 중에서 건축 5년 이상 된 건축물들이 가격대가 이제 최저가 기준으로 뭐 9억 3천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요게 조금 뭐 금액을 네고를 하게 되면 9억 원 정도까지는 보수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잠깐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면 시장에 나와 있는 가격대는 뭐 9억 1,500, 9억 3천, 9억 5천 뭐 요런 수준으로 나와 있고, 보수적으로는 한 9억 정도로 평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 경매 대상 물건은 시장에 나온 것보다 훨씬 더 젊은 애입니다. 4살에서 5살가량 젊은 애기 때문에 훨씬 더 물리적인 여건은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물건들 중에서 역에서 가까운 물건을 제가 비교 대상으로 한번 비교를 해드리자면, 얘도 3층짜리 다중주택인데 시장 가격 9억 5천에 나왔고 토지 건평은 유사합니다. 근데 건축연도가 오래됐습니다. 2017년이에요. 자, 저희 경매 대상 물건은 역에서 2분권으로 입지적인 여건은 동일한데 시장 가격은 9억 5천이었고 저희는 5억 8천이 진입가입니다. 그리고 토지 건평 유사하고 건축연도는 얘가 훨씬 더 어립니다. 즉 물리적인 여건은 얘가 더 어리고 진입 구간도 훨씬 더 낮기 때문에 현재 진입 구간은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고요. 실제 거래됐던 사례가 23년도 11월에 2019년식 건물이 10억 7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토지 건평은 경매 물건하고 유사한 물건이었어요. 자, 그래서 실거래 사례와 시장에 나와 있는 가격들을 놓고 보았을 때 보수적으로 평가하더라도 최소 감정가 정도의 수준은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건축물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임대 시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건물 구성이 건물 도면으로 봤을 때 분리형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11가구입니다. 거기에 상가 하나가 있는데 계산이 어려우니까 그냥 12가구로 제가 놓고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임료 최저가로 제가 검색을 했고요. 신축급이라는 기준은 건축 5년 내 건물로 검색을 했습니다. 저희 건물은 건축 2년밖에 안 된 건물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 최저가로 나온 물건보다 물리적인 여건이 더 좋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수적인 평가를 위해서 임대 기준값은 300에 40으로 제가 세팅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12가구로 계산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40만원씩 12가구 계산하면 480만원에 회수되는 보증금은 최소 4천만원 이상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해당 물건은 방이 많기 때문에 방빼기 차감 없으려면 신탁으로 낙찰받아야 된다고 늘 말씀드리고, 신탁에 LTV 설정 방법은 감칠 낙팔, 감정의 70 또는 낙찰의 80 중에 낮은 금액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가장 안정적인 방법은 낙찰가의 80%는 대출이 나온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신탁금리는 5% 후반에서 6% 정도인데 그냥 기준값을 계산이 쉽도록 6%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최저가가 5억 8천이지만 최저가에는 낙찰받기가 쉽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제가 6억 5천에 낙찰을 받았을 때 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억 5천에 낙찰을 받게 되면요, 5억 2천이 대출이 나오는데 내 자본이 1억 3천이 들어가게 되겠죠. 우리가 월에 예상되는 임대료가 480인데 이자로 변제되는 금액이 260만 원이기 때문에 월에 발생되는 순이익은 220만 원에 회수되는 보증금이 4천만 원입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들어간 자본이 1억 3천인데 보증금이 4천이 회수가 됐기 때문에 실투자금은 9천만 원이 들어간 것이고 월에 220의 순이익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연간 2600 정도, 수익률 30% 구간대가 나오는 아주 준수한 위반 없는 깨끗한 신축 물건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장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갑천역 도보 2분권에 신축에 위반 없고 진입 구간이 시장 가격 대비 굉장히 낮은 가성비가 아주 좋은 다중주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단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참 애석하게도 현재 지금 임차인분들 권리신고 금액 액수가요 굉장히 높습니다. 11억 원을 초과하는 물건이에요. 자, 우리가 5억 8천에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물건은 무조건 명도 저항이 있을 수밖에 없는 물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종합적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다중주택이고요. 공부와 현황이 일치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골치 아픈 거 싫어하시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소액으로 입찰이 가능한 물건이에요. 왜? 서류상 지금 현재 상가주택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LTV 설정법 감정의 70이나 낙찰의 80 중에 낮은 금액 기준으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LTV가 85에서 90까지 나오는 경우들도 흔하기 때문에 내가 가진 자본이 한 1억 2, 3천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동일권역대 현재 이 물건 말고요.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이게 경매 물건이고요. 역에서 제일 가깝습니다. 역에서 뭐 비슷한 입지에 위치해 있는 두 건의 물건이 더 있어요. 자, 차이점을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 물건은 3층짜리 11가구 상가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얘네들은 4층짜리 11가구 상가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거는 <clears throat> 진입 구간이 지금 5억 8천이고 얘네 거는 진입 구간이 8억 1천만 원, 8억 2천만 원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바라보는 이 세 개의 건물의 사용 수익은 대부분 동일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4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경매 물건 두 건은요, 1층 전체가 근생이고 2, 3, 4층이 다중입니다. 자, 그런데 해당 권역 자체가 1층 근생의 면적이 넓다고 뭐 사용 수익이 드라마틱하게 나오질 않는 권역입니다. 즉 1층 면적이 넓어도 반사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은 미비하다 라고 보이는 권역이기 때문에 저희 경매 대상 물건의 진입 구간이 얘네들보다 현재 2억 3천에서 2억 4천, 즉 2억 중반 정도의 금액은 더 세이브하고 들어가지만 사용수익의 총량은 거의 유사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 세 물건 중에 입찰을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저는 무조건 요 물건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 낙찰 사례가 있었어요. 요 물건이었고 요게 82% 감정 기준에 82%의 낙찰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감정가 8억 4천에 82% 계산하면 6억 8천 정도가 나옵니다. 우리가 아까 예상 낙찰가 6억 5천 정도 기준으로 계산을 해드렸는데 뭐 6억대 구간에 받는다면 저는 굉장히 가성비 좋고 안정적인 물건으로 좋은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물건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지금 점심 식사들 하고 계실 텐데요. 식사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주가 연휴입니다. 가족들하고 친지들하고 건강한 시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5분경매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